제가 정프로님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네네.
삼프로TV 늘 애청하고 있는데요.
아, 아이 고맙습니다.
네.
야, 이거 웬일입니까?
그래서 오늘 의뢰드리면서 정 대표님도 섭외를 하고 싶었으나, 예,
어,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네네.
어.
또 슈카님 <laughs> 먼저 좀 섭외를 좀 더 드리고.
아, 뭐야.
저 뭐 매기는 거야, 뭐야?
네. <laughs>
아, 내 여기 있는데 지금.
뭐야? 아, 공무원.
네, 요즘에 어, 젊은 분들, 특히 뭐 엠지 세대라고 하는 분들이 진짜 관심 있는 게 주식, 부동산, 코인, 아, 요쪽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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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덕분에 우리 또 삼프로 형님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재테크 굉장히 관심들이 많으신데 재테크를 사실 젊은 분들이 이제 시작하기에는 여러 정보들이 부족한 경우가 좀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또 우리 서울시에서 교육을 또 한다고 합니다.
네. 네. 아, 오늘 뭐 뜬구름 잡는 얘기만 하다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네, 저는 일단 재테크 이쪽에 대해서는 가장 취약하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까? 또 귀를 쫑긋 세우고 검증을 한번 좀 날카롭게.
검증 좀 해, 형 삼 퍼센트잖아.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청년들의 재테크 교육 설명해 주실 분은요, 서울시 미래청년기획단의 청년금융팀 추창완 주무관님이랑 국제공인 재무설계사 씨에프피 문찬현 재무설계사님 두 분이 설명 좀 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청년 금융팀이 원래 있던 겁니까? 아니면 지금 시대에 발맞춘 팀입니까?
어, 시대에 발맞춰서 예, 올해 초부터 청년금융팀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아, 올해부터? 왜요? 갑자기?
청년의 다양한 문제들 가운데에서 금융과 관련된 문제들이 상당히 좀 복합적으로 발현되고 있는데 그 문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별도의 팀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부채 문제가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
금융 관련 문제라면 어떤 게 있는 겁니까?
음,
아, 그래요?
부채, 네, 아무래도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신용등급 자체가 청년들이 사회생활 시작하기 전부터 좀 등급이 낮고 신용점수가 낮게 시작이 되다 보니까
음,
네.
고금리 대출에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음,
어.
학자금 대출을 받는 청년들도 워낙 많다 보니까 빚에 좀 어, 문제가 돼서 또 신용관리가 잘 안 되는 문제들이 계속 있다 보니까
아. 어.
네.
청년들에게 종합적으로 이런 것들을 지원할 필요성이 있겠다 싶어서
예,
음,
네.
예전에도 이제 그런 청년들이 많았는데 지금 이제 관심을 갖는 겁니까?
네.
아니면 지금 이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 겁니까?
그동안 계속 있었습니다. 계속 있었, 있었지만 금융에 대한 부분들이 금융위원회 산하에서만 진행될 수 있었던 구조였는데 이제 청년기본법이라는 것이 마련되어지고 청년기본법이 이제 시행되면서부터 청년들의 종합적인 금융에 대한 지원할 수 있는 법이 생겨서 예, 마련되게 되었습니다.
아, 계속 있어 왔어요. 음. 네. 야, 이십 대부터 빚에 허덕인다.
음, 음.
어우, 생각만 해도 숨이 턱턱 막히네요.
물론 예전에도 있긴 있었습니다만 전 최근 들어서 더 훨씬, 훨씬 좀 많이 늘어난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그래도 노동으로 내가 수입을 걷고 뭐 한 사십, 오십 대 넘어서부터 이제 좀 재테크를 해야 되겠다, 요런 느낌이 좀 더 강했다면 요즘 최근 몇 년 사이에는 시작부터 월급 내 뭐 얼마 되지도 않는 걸로 무슨 뭘 하냐.
네. 음. 네. 네. 어. 음. 그걸로 답 없다.
차라리 지금 내가 어떻게든 대출 땡겨갖고 네, 그래서 이제 투자를 잘하면 월급보다 훨씬 더 많이 버는 것 같은데 굳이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앉았냐 이런 분들이 좀 많아요.
아, 비투. 아. 아, 그 상황은 굉장히 가슴은 아픕니다만 이 비투는 근절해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아마 이 두 분께서 오늘 설명을 좀 잘 해주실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재무 설계사라는 직업은 단어는 많이 들어봤는데 뭐 하는 직업입니까?
음.
어, 일단 재무설계사라는 건 사실 그 단어가 있는데 제도는 없습니다.
음.
법적으로 제도화된 명칭은 아닌데요.
어. 아, 불법입니까?
불법, <laughs> 불법은 아닙니다.
<laughs> 네네.
예, 재무설계라는 그 행위는 있죠. 그건 이제 있기 때문에
어.
예.
어떤 우리가 이제 실행 가능한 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그걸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을 이제 재무설계라고 하는 거고,
예.
음.
그걸 이제 도와주는 사람이 재무설계사인데 그 사실 제대로 된 재무설계사를 찾는 게 어려운
아. 예.
아, 아,
지금 현실인 거죠.
아.
설계를 총체적으로 해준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예전에는 보험 설계사들이 많았잖아요.
어. 음.
그분들이 요즘 대체로 재무 설계사라고 저 이 네이밍을 하시던데 그거 맞습니까?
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재무설계라는 걸 이제 업 입혀서 가면은 이제 있어 보이고,
예.
아, 있어 보입니까?
있어 보이고, 그리고 엄청 있어 보이죠.
<laughs> 어, 어이, 솔직하시네.
그리고 청년들이 특히 이제 엄청 빨라요.
예.
그런 욕구가 니즈가 강해서
예.
아.
사실은 처음 해보기 때문에 그게 제대로 된 건지도 모르고 객관적인지 전문성이 있는지를 파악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음.
아, 그거를 원하는 수요가
음.
마-, 맞습니다.
많군요.
네.
아니, 이십 대가 무슨 뭐 설계할 만한 그런 돈이 있습니까?
아, 없으니까 더 그렇죠.
없는데 뭘 어떻게 설계해?
없, 없으니까 땡기는 거.
그러니까 뭐 사실 저희 때야 뭐 이제 이십 대 때는
아, 땡겨.
예.
이제 저녁에는 호프집 가고 소주방 가고 이렇게 집에 갔는데 요즘 이십 대 분들은 어, 인터넷을 검색하고 유튜브를 보고 삼프로티비도 보면서 공부를 엄청 많이 하죠.
예. 예. 어. 어, 삼 퍼센트.
그런 내용들이 어떤 정제되어 있지 않은 것들을 막 받아들이다 보니까
음.
어.
실수도 많이 하게 되고,
음.
아.
네, 그런 좀 상황인 거죠.
네. 물론 이제 그 유튜브 같은 데도 보면 되게 자극적으로 하는 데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요즘 이제 인스타 많이 하시잖아요.
음. 네.
인스타 보면 뭐 한 이십 대 혹은 뭐 삼십 대 초반 굉장히 젊어 보이는데 차 사진 막 벤츠 막 이런 거 막 올리고 현금 다발 이런 거 사진 올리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음. 아. 아. 네.
왜 아직도
아, 너네 그렇게 지하철 타고 다니느냐?
아, 오직 월천 어렵지 않아요 뭐 이런 거 얼마나 그 혹하겠어요.
와, 그럼 자극 오지. <gasps> 와, 월천 어렵지 않아요. 어.
사실은 조금 안 좋은
아.
네.
분들도 꽤 있는 거죠.
말씀하신 건 이제 리딩방 사기 형태이고요.
그런 것도 있고, 예.
예.
리딩방 사기가 뭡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보여주고 우리한테 돈을 좀 맡기면 내가 좀 수익을 내주겠다.
음. 음.
음.
음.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벌고 있다 해서 막 유혹을 많이 하죠.
그 당하는 청년들이 많은가 보군요.
예. 예, 그러니까 뻔히 보면은 사기인 것 같지만 많이 당하는 현실인 거죠.
많아? 근데 그래서 지금 청년 금융팀이 만들어지게 된 거군요.
음.
청년들의 재테크 교육이라는 게 따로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니면 뭐 기관이 있는 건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서울 영테크라는 이름으로 이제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서울 영테크.
네.
아, 이 사업이 있구나.
아.
네, 저희가 이제 이 사업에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나눠서 진행합니다. 금융교육이라는 것을 진행을 하고요.
음.
음.
금융교육은 제가 오전에도 삼프로티비에 협의를 할 수 있는지 제안도 보내드리고,
아, 아, 삼프로. 어.
아, 그래요?
네.
아, 제안서를 보내요?
아, 네. 정 대표님.
서울시에서.
아, 네.
아, 유튜버들한테.
한번. 아, 네.
와, 삼프로 많이 컸네. 와, 많이 컸어.
같이 하자고 그랬거든요. 안 하더라고요.
<laughs> 형, 그런 걸 왜 해?
<laughs>
자질구레하게 이렇게 제가 혼을 냈습니다.
아, 제가 정프로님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네.
어.
삼프로TV 늘 애청하고 있는데요.
아, 아이 고맙습니다.
네.
야, 이거 웬일입니까?
그래서 오늘 의뢰드리면서 정 대표님도 섭외를 하고 싶었으나, 네,
어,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네네.
어.
또 슈카님 <laughs> 먼저 좀 섭외를 좀 더 드리고.
아, 뭐야.
제가 뭐 매기는 거야, 뭐야?
<laughs>
아, 내가 여기 있는데 지금.
뭐야? 아, 공무원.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아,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아, 그 얘기를 왜 해, 그리고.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아, 예.
네.
자, 서울 영테크.
네, 그렇습니다. 그 성, 영테크는 교육 파트도 저희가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음. 교육.
교육과는 별개로 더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들은 청년들이 이제 많이들 문의를 주시는 것이 재무 상담에 대한 문의를 많이 주십니다. 이를테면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이 아르바이트에 번 돈을 어떻게 좀 저-, 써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음.
음.
간단한 상담이지만 이런 것들을 좀 믿고 문의할 곳들이 별로 없는 거죠.
어. 그렇죠.
예, 그런 것, 그런 상담들을 저희가 이제 전문기관에서 상담들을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없죠. 어. 어, 그 답이 뭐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제, 예, 우리 <laughs> 제가 상담을 해드리진 않기 때문에요.
아, 전문가들이, 아, 그렇게 상담을 해주고 있다.
<laughs> 예. 네. 저희가 십이일부터 상담을 진행할 예정에 있고요.
그러면
네.
십이일부터 뭐, 무슨 상담? 온라인 상담?
온라인으로 이제 진행할 예정이 있습니다.
음.
네. 이십사 시간.
어, 이십사 시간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예.
상담사, 상담사님과 청년분들의 시간을 조율을 해서, 예, 편하신 시간대에 상담이 진행될 수 있도록, 예,
네네. 아.
음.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그러면 우리 청년들이 파악하시기로 빚투라든지, 예, 그런 거가 요즘 좀 심각해진 건 사실입니까?
비투 문제야.
뭐 통계가 좀 나온 게 있나요?
어, 이천이십 년 서울시에서 이제 서울 서베이라는 통계 자료가 있는데요.
문제야.
네.
거기에 서울시 시민들의 부채가 왜 발생하는지 부채 목적에 대한 현황 조사가 좀
음.
아, 네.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예, 그 잘하셨네.
음, 음.
네, 상당히 좀 재밌는 자료인데 거기에 청년들, 네, 약간 긴장이 됩니다.
네. 저 죄송한데 지금 뭐 긴장하신 거예요? 그걸 왜 긴장합니까?
예. 어, 정 대표님 앞이라서
아, 아이, 참. 그.
근데 슈카한테 왜 가?
<laughs> 제가 매일 보는 분이
<laughs>
아, 예, 예.
<laughs> 제가 유튜브 매일 보거든요.
그
<laughs>
매,
슈카, 슈카가 아니니까 편하게 하세요.
어,
아, 예.
네네.
매일 보는데 왜 슈카한테 갔어?
아, 슈, 슈카가 아니니까 편안하게 하셔도 됩니다.
네, 통계치에 네.
자, 도대체 왜 빚을 지고 있는지 그걸 한번 통계를 봤습니다.
음.
네, 일단은 청년들 가운데서 이십 대는 늘 빚투를 하고 계셨습니다.
이십 대.
<laughs> 이천십구 년도에 비해서 코로나 이후에 더 이렇게 빚투를 한다가 아니라 이십 대가 증권 투자 마련을 위해서 부채를 마련하는 경우가 전 세대 중에서 일 위거든요.
아, 어. 어. 일 위야?
예.
네.
이십 대가?
예.
그러니까 얘네가 겁이 없어서 그런가 보네.
이십 대는 아무래도 자산이 없기 때문에
어.
예.
먼저 빚을 내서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요.
에이. 그 무서운 걸 알아야지, 빚의 무서움을.
근데 좀 재밌었던 거는 이천십구 년도에서 이천이십 년도로 넘어올 때 그
어.
네.
비율이 증가하진 않았습니다. 이십 대가.
아, 그랬습니까?
음.
그래도 일 위였습니다.
일 위야.
<laughs> 예.
음.
근데 증가하지 않았지만 삼십 대도 이제 저희 청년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삼십 대의 증감률이 칠십오 퍼센트가 증감이, 증가가 되었어요.
네.
전년 대비해서
어.
음.
빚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많이 늘었다.
빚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이 왜, 왜 갑자기 삼십 대 이렇게 늘었어?
<laughs> 아마 코, 어, 아닙니다.
이십 대가 삼십 대 된 건 아니에요, 그냥?
예.
어, 그건 아니고.
네.
어.
일 년 사이.
코로나 <laughs> 일 년 사이에 그렇게 하긴 어렵.
<laughs>
아마 코로나 이후에, 어, 많은 분들이 증시에 투자하시고자 많이들 빚을 삼 프로
어. 아이씨, 삼 퍼센트 때문에 이런 거 아니야?
그게 아니고
구독자도 그때 급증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삼월에 우리 증시 크게 빠졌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사월부터 급격하게 회복했다고.
급등했어.
그 급등하는 걸 보면서 뭐야 내 주변에서는 막 이거 사갖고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먹었다는데 불안하잖아요.
아, 그때 다 들어왔구나.
음, 나 혼자만 뒤지는 것 같고. 근데 막상 지금 찾아보려니까 내 통장에 돈이 없어.
음. 아, 빌려.
그럼 빨리 일단 지금 늦기 전에 빌려서라도 좀 타야 되는 거 아닌가?
음.
아마 그래서 좀 늘어난 거 아닌가 싶은데, 그죠?
아.
네, 저희도 그렇게 분석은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삼십 대가 엄청 늘었고, 이십 대는 원래부터 많았고.
음.
네.
이런 분들께 만약에 우리, 에, 재무설계사님께서 상담을 해주신다면 뭐라고 해주시겠습니까?
어.
저도 현장에서 상담을 하면서 많이 만났거든요, 그런 분들을.
음, 음.
그래서 이십 대 분들은 일단 일을 오래 하고 이런 건 좀 싫고 돈을 빨리 모으고 싶기 때문에 주식을 많이 접하게 되고 작년부터요.
음.
특히 그리고 주식 대출이 잘 되잖아요.
음, 음.
자기 주식이 있으면 또 대형 그 거래가 되기 때문에 사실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분들이 대부분 중소기업, 중견기업 분들인데 그래도 직장인이기 때문에 신용대출도 굉장히 잘 된단 말이죠.
네. 음. 음.
그래서 이 투자 환경, 그 특히 뭐 주식을 좋은 포트폴리오를 짜서 안정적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코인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빨리빨리 개선을 시켜, 시키게 좀 이렇게 도와주려고 하는 겁니다.
음. 음.
이제 예를 들면 위험한 포트폴리오에서 좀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로,
음.
음.
그리고 예를 들면 어떤 매체 정보를 좀 취득하더라도
음.
음.
뭐 어떤 삼 퍼센트 정도 이제 검증된 <laughs> 채널들, 이런 것들을 좀 보게 하는 이런
음.
그거
음.
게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거죠.
삼 퍼센트는 어디서 검증했는데?
우리?
어.
아, 우리는 검증됐어. 금융위원회에서 검증했어.
네. 그리고 부동산 문제도 사실 많습니다. 부동산 삼십 대 분들이 그 영끌 대출을 막 했다고 했잖아요.
음.
근데 실제 영끌이 문제가 아니고 삼 주택자, 사 주택자가 많이 있었어요.
삼십 대?
네, 맞습니다. 실제로 삼
와.
걔네들은 우리가 걱정할 필요 없는 애들 아니에요?
주택, 사 주택. 그러니까 분양권 같은 걸 포함해서 삼 주택, 사 주택자를 많이 봤는데 이미 현금 흐름에서 대출 그 상환 비용이 초과된 상태들도 많이 있었고요.
오. 음.
그분들은 뭐 중소기업을 다니거나 대기업을 다니거나 상관없이 많이 분포가 돼 있었습니다.
어.
음.
그래서 그런 분들도 해결할 수 없는 상태, 약간 묶여있는
아.
어.
상태죠.
근데
예.
아.
지금까지는 사실 해피하죠, 그 사람도. 왜냐면 대체로 다 올랐잖아요, 그죠?
올랐으니까.
총 자산 규모도 올랐긴 하지만
응.
어.
일단 매매가 안 되고 묶여 있고
어.
하나 팔면 되잖아.
팔려면 세금 때문에 남는 게 없고 중과세 되잖아요.
음.
양도세가 중과되기 때문에 팔아도 또 좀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어. 아, 팔아도.
네. 그리고 또
어. 쌤통이네. <laughs> 아, 우리나라 정의롭네요. <laughs> 네. 아, 비투로 이제 그 성공한 케이스도 분명히 있을 테지만 이제 실패하면은 이제 다음 수습 단계가 너무나 괴롭고 고통스럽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 결국은 어떤 식으로 가던가요?
음.
만약에 예를 들면 주식을 빚으로 투자했다 그러면 일단 갖고 있는 주식을 다 팔아버리죠.
음.
대출 상환이 안 되면 남는 게 없죠.
음. 음.
남는 게 없는 게 아니라 이제 빚더미 앉는 거죠.
맞습니다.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도 있고.
음.
그거 어떻게 해, 그러면?
그 이제 재무 상담하는 과정에서 뭐 우울증, 자살까지도
아.
음.
이렇게 그런 사례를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발생하고 있고, 예를 들면 기업체나 기관에서도 그런 어떤 종업원이나 이 직원들 때문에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게 사전 예방이 중요하고
음.
네.
우리 공무원분들이 이런 부분에 이제 발벗고 나서야 됩니다.
음.
웃을 일 아, 어, 헤이. 웃을 일 아니죠.
아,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네.
본인도 좀 관상이 약간 좀 비투 관상인데 <laughs> 예. 비투 하는 거 아니죠 지금?
아, 아닙니다. 예.
네. 아, 공무원은 안정적이니까 딴 데 눈 돌리지 마시고.
어. 공무원이 대출이 잘 나와. <laughs> 자, 그러면 좀 실질적인 도움이 좀 될 수 있게 예를 들면 청년들이 뭐 재테크를 시작할 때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게 있다면 뭐, 뭐 있습니까?
그래.
어.
자, 그런 거 좀 한번 교육을 해주세요 지금.
네.
작년에 동학개미 운동 막 이런 게 활성화되면서 주식을 많이 하고 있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그 주식 투자하는 자체는 굉장히 바람직한 현상이죠.
음.
네.
주식시장으로 자금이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 우리가 이제 못 해본 게 뭐냐면 청년들이 그 간접 투자하는 걸 해보지 않았어요.
음.
음.
그 펀드 같은 걸 좀 먼저 하면서 그 나아가야 되는데 바로 주식 투자를 하거나 코인
아.
음.
투자를 하게 되는.
음.
그리고 펀드를 꼭 알아야 되는 이유는 직장에 들어갔는데 본인 퇴직연금 계좌에 얼마가 들어가 있는지도 모르고 다 예금에 묶여 있고 이런 것들을 아예 모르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부터 아주 기초적인 부분부터 간접 투자 방법, 펀드를 이용해서 좀 수익도 좀 올려주고 그리고
음.
음.
거기 저축도 좀 꾸준히 할 수 있게. 왜냐면 주식은 우리가 좋은 주식 사려면 비싸고 돈도 많이 들잖아요.
음.
근데 뭐 펀드 같은 건 월 십만 원, 만 원만 해도 자동이체 가능하고
음, 음.
음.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먼저 좀 투자하면서 돈을 모아가고 그 다음에 좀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짜서
음.
음.
수익을 내야지 뭐 월급 가지고 주식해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꾸 매매하게 되고 그리고 소액으로 높은 수익을 얻으려고 하다 보니까
음. 네. 음.
음.
손실이 많이 발생하고 그 가능하지만 그래도 분산 투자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펀드는 손실이 없어요?
네.
어, 설계를 잘 해놔가지고 거의 이제 손실은 없다.
네, 분산 투자. 뭐 법적으로 분산 투자를 해버리기 때문에 네, 뭐 한 종목에 몰빵 안 되게 딱 해놨거든요.
네. 말 돌리지 마시고 손실 없냐고요.
왜 없어?
있어?
있습니다. 네.
있지.
아, 이거 선생님, 그 손실 없는 것처럼 쓱 얘기하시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교육하고 상담을 잘 받으면 됩니다.
<laughs>
<laughs>
펀드도 예전에 뭐 좀 뭐 중국 쪽으로 갔던 펀드라든지 뭐 브라질 펀드 이쪽으로 가서 대박살
아, 그럼,
네네.
난 경우가 많아요.
아, 엉망됐고.
네네.
뭐 지금 이제 좀 많이 건전화도 좀 됐고 우리나라 뭐 주식에 혹은 뭐 해외 주식 투자하는 이런 펀드들 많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경우에 갑자기 반토막이 난다든지 이런 경우는 별로
네. 아, 그런 거 없고.
네.
없으니까 네, 그래서 가능하면 뭐 처음 시작할 때는 예, 펀드 정도는 이제 소-, 소액 적립식으로.
어. 음.
근데
어.
네네.
이제 마음이 급하지. 우리 투자하는 예, 젊은
그렇지.
맞습니다.
분들은 예, 당장 뭐 옆에 누구는 뭐 해서 이백 퍼센트 벌었다는데 예, 그런 마음을 좀 잘
아, 재미가 없지, 쉽게 얘기하면. 음. 네.
네.
다스릴 피-, 그런 거 교육 좀 하셔야 되겠다,
그렇지.
맞습니다.
그죠?
세상에 그런 건 없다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네네. 네.
음.
그런 게 있는 줄 착각하는 거야.
네.
실제로 이제 만나거나 온라인으로 대면하게 되면 계속해서 이제 좀 깊이 있는 상담을 해주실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런 사례들이 좀 많이 있습니까?
아, 사실 그 재무상담이라는 게 보면요, 뭔가 계속 상담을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절반 이상이 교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일 대일 교육.
음, 그래요.
근데
어.
아.
맞춤형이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
음.
음.
사람의 어떤 성향, 그다음에 현황, 가족관계까지 다 고려해서 좀 뭔가 차근차근 해나갈 수 있게 좀 도와주는 거죠.
음. 아.
그리고 그래서 왜냐면 저희가 온라인에서 그냥 뭐 예를 들면 유튜브에서 뭐 정보를 오픈한다 이렇게 했을 때와 그리고 기업체에 들어가서 연령대나 그 예를 들면 직급에 맞게 강의를 했을 때 차이가 엄청나게 나는 거죠.
음.
예,
음.
음.
만족도나 예, 피드백이나 이런 것.
네네.
전 재테크라는 것을 아예 모르고 살았다가 최근에 이제 주식으로 어, 지금 다시 초심으로 돌아갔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재테크.
어, 열심히 일단 일을 하시, 많이 하시고요.
네.
그리고 사람들을 많이 안 만나야 됩니다.
저는 일절 안 만납니다.
아, 좋습니다.
예, 부모님도 안 만나요.
일단 네, 잘 모르면 일단 쌓아 놓으시면 됩니다.
예.
잘 쌓아놓고 나중에 현명한 배우자를 만나셨죠?
어. <laughs> 아니요, 저 혼자입니다.
네, 네, 만나셔야 됩니다. 네.
아니, 뭐 이상한 방향으로 가.
그리고 <laughs> 네.
아니, 뭐야.
결혼을.
왜냐면 제가 말씀 못 드리는 건 모르잖아요.
어.
현황을 모르기 때문에.
아, 현황을 좀 봐야 됩니까?
네, 얼마가 있고 어떤 성향인지 보고, 방송으로 보는 거랑 또 많이 다르실 것
어.
아.
같아가지고.
아.
네.
아, 그러면 제가 대충 말씀드릴게요.
음.
현금 흐름은 사실 괜찮아요.
네.
혼자 살고 있고 전세 살기 때문에 크게 나갈 돈도 없습니다. 그냥 가끔 뭐 즐기는 뭐 술 한 잔 혹은 뭐 여자친구랑 뭐 어디 호텔 요 정도 말고는 크게 나갈 건 없어요.
네, 네, 네. 아, 예. 네.
<laughs>
그 이제 꽤 쌓긴 쌓는데 불안한 거지.
음. 아, 네.
이러다가 또 나중에 뭐 집 한 오억도 오르면 내가 지금까지 모아놨던 게 아무 여-, 의미 없어진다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투자를 해서 좀 안정적으로 쌓아놓고 싶다.
네, 네.
대신 리스크가 있는 건 조금 불안해.
네, 네.
예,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렇게 현금흐름이 좋은 분들은 우선은 뭐 생활하는데 큰 무리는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소득의 한 십 퍼센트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일단 장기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프리랜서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직장인 아니시죠. 그래서 이 연금이 나중에 부족할 수 있어요.
네. 네.
최소한의 그냥 기본적인 은퇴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 장점이 있는 게 뭐냐면요.
예.
나 은퇴하는 거 아니야, 이것 때문에?
<laughs> 네, 절세를 되게 많이 해줘요.
아, 아, 죄송합니다. 네.
세금을 많이 줄여줘요.
음.
우리가 미국 이티에프나 이런 거 하면은 십오 퍼센트 세금을 내야 되는데 연금 계좌에 있으면 세금도 안 내고, 그래서 그런 걸 기본으로 좀 깔아주고 나서 좀 목돈을 모아서 뭐 예를 들면 부동산이 지금 집이 주택이 전세면 좀 주택도 매수해 보시고 이렇게 가면 되겠죠.
음. 아, 네, 네.
그런 방향으로. 네.
아, 그러니까 요런 식의 이제 설계를
네네네.
음.
해주신다는 말씀이군요.
호텔 비용도 좀 줄이시고요.
그, 그 말씀을 왜 그렇게 하세요?
말씀하셔가지고.
<laughs> 아니, 그걸 왜 줄이라 마라 하시는 거예요?
네. 아, 뭐,
유일한 즐거움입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그럼 네.
네.
하나 좀 해보려고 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주무관님은 그러면, 어, 이런 교육들이 뭐 이 한 분만 하시는 건 아닐 거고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네.
예, 어떤 시스템들 좀 앞으로 더 준비하고 계신지.
네.
아, 네. 저희 지금 현재 전담 사무국이 별도로 설치돼서 비대면 상담 인력들이 지금 주-, 대기 중에 있고요. 내년에는 일하고 계시는 직장 근처로 찾아가서 상담을 할 수 있도록 대면 상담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대면 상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인력풀도 이제 오십에서 한 사람들이 많아질 경우에는 백 명 정도까지도 좀 재무 상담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촉해서 진행할 예정에 있고요.
어. 네.
음.
그리고 올해는 지금 비대면으로만 진행을, 상담을 진행을 하고 교육 같은 경우는 좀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십삼 일 예정에 지금 오프라인 강좌 같은 것들을 좀 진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청년들이 정말 좀 궁금해하는 것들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예, 제공할 예정에 있습니다.
음.
근데 퀄리티가 삼 퍼센트 정도의 퀄리티가 나올지
음. 네.
음.
저희도 예, 열심히 준비는 하고 있고요.
아.
네.
지금 삼 퍼센트와 경쟁할 수 있도록 <laughs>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어, 우리랑 자꾸 경쟁을 해요.
참, 저분 참 실없네. <laughs>
아, 그 직접 이제 만나는 일들도 앞으로 계속 네. 특히 내년에 좀 더 많이 계획을 하고 계신다 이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십 대가 이제 비투가 많다는 얘기 듣고, 아, 이게 참 심각한 문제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 허황된 그런 마인드를 빨리 그 저 철퇴시켜야 됩니다.
네. 음. 최욱 씨가 가장 또 경험자거든요.
네, 제가 이십 대 정말 어렵게 번 돈을 다 주식으로 날렸었어요. 그 허황된 마음이 핵심이었습니다.
예, 맞아요. 그렇지. 예.
그때 바로 잡지 못하니까 지금도 이 모양 이 꼴이라는 거예요. 이십 대 때 그때 체벌을 해서라도. <laughs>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 누구 전문가가 계셔서 좀 말려줄 줄 알았는데
이 발언 괜찮으신 건가요? <laughs>
네.
지켜만 보시네요.
네.
네.
자, 하여튼, 아, 이십 대 분들 혹은 뭐 삼십 대 분들이 올바른 투자, 그러니까 투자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올바른 투자의 길로 가실 수 있도록, 어, 두 분께서 열심히 노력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분은요, 서울시 미래청년기획단 청년금융팀의 추창환 주무관님, 그리고 국제공인 재무설계사 씨에프피 문찬현 재무설계사님이었습니다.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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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자, 걱정말아요 서울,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들로 만들어지죠. 팟빵 채널 통해서 댓글 남겨주시고요. 서울 골뱅이 팟빵 닷컴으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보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오직 시민 여러분만 보고 달려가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